그리고 이건 다행이라 생각해야 된다 그래도. 아 근데 솔직히 너무 아깝다. 오늘 처음은 아니야. 그때 하나덱 달성한 적 있을까봐 그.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이 영상은 어, 키움덱 시즌 투 어, 시작을 위한 오프닝 영상이 되겠습니다. 또 앞부분을 차지하는 이유가 뭐냐면 어, 약간 키움덱에서 변화된 어, 그런 사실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려고 이렇게 올리게 됐고요. 시즌 투가 이제 시작이 되면서 어, 좀 고민을 한 것은 어, 조금 더 빠른 어, 키움덱의 성장을 보여줘야겠다. 어, 소과금으로도 이렇게 빨리 성장할 수 있겠다. 달마다 지를 수 있는 금액의 어, 제한이 조금 늘어났다는 거. 원래는 월 오만 원으로 키움이었지만은 이번에는 월 오만 원대로 키움으로 변경을 합니다. 어, 요거의 경우에는 제가 이제 방송에서 언급한 부분이 이제 있었는데 그 부분이 이제 없어졌거든요. 그래서 어, 유월 달부터, 어, 유월 달부터 이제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어, 오만 구천 구백구십구 원, 어, 즉 한 육만 원 요렇게 결제가 가능하다면 어, 효율 좋은 패키지를 두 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제가 원스토어를 쓰기 때문에 원스토어 할인을 매번 이제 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삼만 삼천 원짜리 패키지를 두 개를 살 수가 있다. 거리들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어, 요렇게 변경했다는 거 어, 알려드리고 어, 더 좋은 키움덱의 영상을 위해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자, 키움덱 좀 들어왔으면 키움덱 들어왔고 모을 때마다 써가지고 지금 또 이래 됐어요. 예, 이게 왜냐면은 여러분들에게 빨리 저녁 시그니 시그 영입을 좀 보여주려고 욕심 부리다가 좀 날리게 됐는데 뭐 어쩔 수 없고 그렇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시그 영입 못합니다. 왜? 이 하나가 없기 때문에. 이 하나가 없어가지고 못해요. 결국에는 이거 계속 돌렸는데 이거 안 나왔어요 진짜로. 아, 나 진짜 저거에 눈 돌아가가지고 몇 번 돌렸는지 모르겠다. 이번에 스페셜 매치 뜬 것도 내가 이걸 다 했습니다. 이거 랜덤 팩 다 먹었어요. 이건 안 깠는데 나중에 하려고 이렇게 했는데도 안 나왔습니다. 스타만 다 쓰고. 근데 이제 진짜 스타 쓰면 안 되는 게 픽업을 노려야 돼. 스타를 이제 쓰면 안 돼. 그래서 저건 저렇게 놔두고요. 그냥, 그냥 간단하게 옷 뽑고 내가 봤을 때 그거 하면 돼. 어차피, 어차피 당분간 키울 선수가 없거든요. 이제 뭐 다음 픽업이 한현희가 아니면 이제 키울 수 있는 게 없어. 한현희 뽑아도 한돌은 뭐 나중에 하면 돼요. 왜냐면 지금 계승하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연승 나오면 제가 이 연승 그냥 키우겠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한현희 나오면 어떻게 되냐? 여기서 한현희 나오면 그냥 써야 되나? 그냥 시그를 써야 되는 게 맞나 싶은데, 왜냐면은 어쨌든 길게 보면 시그를 키우는 게 좋긴 하거든요. 어차피 내가 지금 국대 조상은 못 만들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 뜨면은 무조건 쓰는 거고. 근데 이번에 결국에는 이 연승 나온다면 그냥 쓰겠다는 마인드입니다. 근데 여기서 어쨌든 이 연승 나오잖아. 운명이라 생각하고 그냥 씁니다 저는. 어, 풀온돌 다 해놨습니다. <laughs> 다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한돌 먹여가지고 강화까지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이 연승 뜰 것 같다. 근데 진짜 이 연승 뜰 것 같아요 그냥. 아, 가자. 뭐냐, 강화 아이템 사는 것도 참고 만들었는데 이거 넣어야 될지 문제네요. 아, 조상화 시카가 있어가지고.
아, 이연승 같은데. 아, 운명인가? 어, 한현이네. 잠시만, 이거 한현이가 이거 쓸까 이거? 어 잠시만, 야 한현인데? 어 이거 써야 되나 그냥? 아니 이거 시그 한현이를 먹어야 되긴 하는데 이게 잘 뜬 게 맞아요. 잘 뜬 게 맞거든요 여러분들. 맞는데 이게 시그 한현이를 결국엔 써야 되긴 하는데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걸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문제야. 이게 여기서 이제 타협을 하냐 말냐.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 내가 이걸 그 오만 원짜리 이제 스타 사면은 뽑을 수가 있거든요. 얘를 만약에 이제 그 스타를 해서 뽑잖아. 그럼 강화는 지금 일 구간이 칠 카 돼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스탯이 좋아가지고, 근데 이건 사구종이거든요. 근데 투심이 없는 사구종이라 내가 소과금 입장에서 패스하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이게 있긴 있어도 그러면 이제 시그 불펜이 없긴 하네요. 그렇게 되면 그지? 그럼 시그 불펜을 뭘로 채워야 되나 그것도 고민이긴 해요. 그죠? 근데 지금 바로 결정 안 해도 돼. 이게 오, 야 차라리 오주원 키울까? 와 근데 오주원 스탯 너무 안 좋다. 자, 키움 덱 들어온 건 여러분들, 어, 저도 아까 그 왜냐면 지금 뭐 픽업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지금 뽑, 뽑는데 나 이거 지르면 이거 지를 거거든요 여러분들. 원래 이거 내가 뭐 질라 했냐면 여러분들, 근데 이거 질러도 이거 지르면 또 더 괜찮은 게 그 픽업 스카우트 이십 개가 이제 어쨌든 삼천 스타 곱하기 이십 하면은 얼마야? 그럼 육천 스타잖아. 근데 거기다 빠른 진행 티켓 또 줘요. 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픽업 준비하고 이제 한현이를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 한현이를 안 뽑고 이거를 가는 게 맞을까 여러분들? 아, 그러니까 이거 있는데 한현이를 또 키워야 된다니까 조금. 근데 중요한 거는 내가 이제 한현이 시그를 가려고 내가 이거 계승을 미리 준비를 해놨다. 이거 이거 지금 훈련 돌파까지 다 해놨어요. 근데 배포 있으면 솔직히 나는 배포 쓰는 것도 맞는 거야. 그 배포 쓰는 게 맞는 거 같아 솔직히. 강화가 존나 안 돼. 보여줄게. 내가 이거 일단 키움 이거 설명을 해드려야 되거든요. 이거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장명부를 내가 시카 만들었어. 장명부를 왜 만들었냐면 장명부가 너무 털리더라. 그러니까 얘를 시카를 안 쓰니까, 얘를 고강을 안 쓰니까 얘가 구이 높은 게 의미가 없어. 어, 의미가 없어요 진짜로. 어, 이렇게 먹이고 그 한돌은 뭘 먹였냐면 김민성을 먹였어. 김민성. 근데 이제 강화가 너무 안 붙더라 진짜. 이거 열네 개 있거든 지금. 열네 개 있고 열 개 있고 스물다섯 개 있거든. 이거 내가 악착같이 모은 거야. 근데 이거 이거 국화 시카 때리는데 이게 다 썼다니까 여러분들. 와, 어, 십 퍼센트까지 갔죠. 와, 복구 배지도 이거 쓰면서 했고, 왜냐면은 그 구단 카드를 다 또 다 썼으니까. 와, 일반 일반 배지를 붙였다. 보조 확률로 해가지고.
음, 붙이고 요거 이제 제가 그 주간 초기화 되자마자 고급 배지 써가지고 한 방 딱 때려가지고 시카 붙였어요. 보정확률 십 퍼센트에서도 한 네 번 터졌어. 그래서 지금 장명부가 지금 이렇게 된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초기 능력이 되게 좋잖아, 구이가. 근데 풀로 안 키우니까 너무 약하더라고. 그렇게 됐다는 거를 미리 알려드립니다. 어쨌든 유튜브 영상 올릴 때 다 올려드리겠지만은. 어, 여기 봐봐. 첫 결제하면 요거 주잖아, 요거 한 장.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키움 덱은 픽업 준비를, 어, 골글은 지금 뭐 모으고 있는데 골글 급한 거 아니기 때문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호루라기도 필요해가지고 요거 지금 방송에 좀 살게요, 여러분들. 그러면 사만 구천오백 딱 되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거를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그러면은 이제 또 다음 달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예. 그러니까 내가 옛날에 한 두 번 땡겼었잖아. 그래. 야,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떠주면 안 되나 진짜? 아, 한 번만 진짜 하나만. 형님이라. 아. 야, 진짜 이게 여러분들 이 이거 낱개로 너무 힘들어요. 진짜 이거 언제 한번 질러서 먹던지. 일단 사놨으니까 됐고. 음. 자, 그러면 다, 다 먹고. 왜냐면 불펜에, 불펜에 시그니처 하나 있어야 돼. 구종 등급도 얘는 한 단계 올릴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임팩트인데 구종 등급이 C라서 아쉬운 건 맞긴 해. 오늘 좀 조용하구나. 오늘 어제 좀 안 해가지고. 음, 요거나 좀 뽑을까, 여러분들? 음. 아, 그렇죠. 어. 요거나 좀 하자. 어. 아, 근데 나 이거 이거 스타 써가지고 잠시만. 아, 이거 써가지고 이거 한현이 먹어야 되나? 스타를 내가 모아야 돼가지고. 아, 애초에 여러분들 그런 얘기를 하, 아까 어제 그 시청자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냐면 홍보를 해야 되나 싶기도 해요. 음. 얘 잠재자 또 네 칸이야 또. 와, 씨, 야, 아홉 칸이다. 잠시만. 아, 근데 침착이 좀 낮긴 하네. 아, 근데 에스알 의미가 없긴 해요. 의미 없긴 한데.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내가 그렇게 합시다. 한현이를 먹으면 빨리 먹으면 그냥 저거 키울지 고민해보는 거고, 다른 것들은 이제 한돌 먹을 게 없어요. 뭐 서건창 이거 나중에 뭐 교타자 나오면 먹일 수 있긴 하겠지만 안 나오네. 쓰긴 써야 될 것 같은데. 뭐 많이 쓰지 마. 천, 천 스타는 모을 수 있으니까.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야, 이거 안 된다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스타트 존나 먹방한다. 안 된다 이거. 십이 영입을. 아, 이거 또 오기 생기는데. 아, 씨. 한번 한 번 더. 야, 진짜 안 할게. 이제 한 번 더 하고. 아, 씨. 아니, 키우지 말라는 건데 이러면은. 아니 왜 이거를 스타를 이거를 하게 만들어가지고. 아. 어, 됐다 됐다. 와, 잠시만 먹기만 그러면 이걸 써야 되나 여러분들? 아. 근데 이 진짜 이걸 그냥 여러분들 솔직히 타협을 하자면 이게 소과금 덱이니까. 야, 구구 뜰까 이거? 아, 씨.
안 뜰 것 같아. 아, 구구 너무 아까운데. 칠만 뜨네. 아, 근데 어차피 지금 이거 먹은 거면 써야 돼. 오! 야, 쓰자. 이거 써야 된다, 써야 된다, 써야 된다, 써야 된다. 야, 써야 된다, 써야 된다, 써야 된다, 써야 된다, 써야 된다, 써야 된다, 써야 된다. 써야겠네요. 아, 야, 근데 중요한 게, 아, 구종, 아, 이거 변화한 구종만 좀 높았으면 이거, 아, 구종. 그러니까 이것도 구종 등급이 높, 좀 높지가 않거든요, 어차피. 근데 지금 제가 지금 그 볼을 그 이번에 지금 쪼코콘 이벤트 나왔잖아요, 그 스페셜 게임. 오케이. 일육건창 픽업. 아, 일육건창 픽업 해볼까 그냥. 그럼 차라리 지금 일육건창 얼마 안 나왔는데 픽업 해버릴까 그냥. 근데 지금, 근데 지금 픽업 못해. 지금 스타가 없어서. 하루 남았는데 이게 지금 이, 얼마 필요하냐 지금. 이만 사천 필요하잖아요, 그죠? 만원 땡겨 써야 돼 이거. <laughs> 그러면 어, 땡겨 써야 되나? 아, 뭐 땡겨 써야 되는 거밖에 없어. 어, 아까 뭐 스케줄 주시나 뭐 있었 스케줄 본인 주시고. 아이고, 또 형님 또 만원 뭐야 형님. 아, 형님 그 제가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지금 그, 예, 못 쓰고 있는 거라. 어. 뽑자. 야, 근데 여기서 무료 시가 하나만 좀 주면 안 되나? 예. 왜 안 나오는가 좀 그런 게 의문이 든단 말이지. 진짜! 오. 많이 쉬고 오겠다는 게 한 오천 좀 떠주면 안 되나? 와, 근데 진짜 안 준다. 아마 내가 봤을 때 훈련이 한 거는 한인이 먼저 먹여야 될 것 같아. 어떻게 보면은, 예, 요거 말고는. 자, 드디어 왔습니다. 와, 근데 여러분들, 야, 무료 시가 절대 안 주네. 와, 써봐야지 그래. 어, 먹이자. 어차피 서건창은 야, 한 번만 해. 딱! 오케이. 아, 칠 카. 오케이, 됐다 됐다. 아, 팔 카 가고 싶은데 이거 좀 아쉬운데 이거. 뭐 이런 거 넣어가지고 붙을만한데. 오케이! <laughs> 됐어. 이게 맞지. 그래. 어쨌든 미션 지금 당첨됐으니까 제가 토요일까지 열심히 해가지고 뭐 깨보라. 어쨌든 지금 이 연승이잖아. 지금 이 연승이니까. 아.